설. 좋아? 설 안녕. 이름이 뭐예요?
구름이, 구름이.
어머, 구름아, 너 <laughs> 엎드려 있는 거 봐. <laughs> 이제 3개월이요?
네.
아, 얘가 저기 저 스피츠인가?
아니, 얘 엄마가 진돗개.
진돗개예요?
예.
아,
아빠가 그 이름 있는 개인데, 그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 그냥 믹스야, 믹스.
아빠가 이름 있는 거
이렇게 털이 되게 많아요, 아빠가. 진돗개는 이렇게 털이 많지 않잖아.
개 아닌가?
꼭!
풍선.
아니에요. 꼭 뭐 같냐면요. 리트리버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런, 아.
그런 종류예요, 그런 종류.
아유, 애기네, 애기.
왜 애기예요?
설아. 어이구, 어휴, 이리 와. <laughs> 너는 호기심 했어?
개인기 좀 해봐, 개인기. 개인기.
소인교 했어? 응. 얘요?
응.
엄마 손? 설, 엄마 손?
아이고, 잘하네.
옳지. 이쪽 손. 이쪽 손. 지금 나와가지고 이쪽 손.
얘도, 얘, 앉아.
설, 이쪽 손. 이쪽 손. 싫어?
자, 구름이 앉아. 앉아.
자, 우리 설이는 설. 얼굴.
자, 앉아. 아, <laughs> 앉아.
<laughs> 지금 나와서 뭐 줄 것도 없는데 엄마가 그걸 시켰어.
앉아. 얘 간식을 안 가져와서. 손, 엄마 손. 아이고, 이쪽 손.
아이, 잘 주네, 얘도. 어이구, 잘 노네.
뽀뽀, 뽀뽀, 뽀뽀 안 했잖아.
아유, 똑똑하다.
앉아.
얘는 뽀뽀하는데 얘는 우리 홍이는 절대 뽀뽀 안 해.
응. 얘 뽀뽀 되게 잘해요.
<laughs> 얘는 여기 뒤에서 싫어가지고.
엄마 손, 엄마 손. 손 줘야지. 이쪽 손.
<laughs>
여기 강아지 때문에. 뽀뽀!
어휴, 잘하네.
잘해. 어머, 어머, 냄새 맡는 거 봐. 아이고, 냄새 맡는 거 봐.
슬쩍 와가지고. 설이로 와.
응.
됐어.
가봐.
가자, 가자, 이제. 이제 가자, 안녕.
가봐.
이제 가자, 안녕.
구름아, 안녕해줘. 구름이 안녕.
그러면 안녕. 설 가자, 이제. 설이, 설이 가자.
안녕. 설 잘 가? 아이, 설 잘 가?
설 가자. 설이야, 설이 가자. 이제 엄마 가자. 옳지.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널 보고 싶도.
옳지, 가자. 얼른 와, 가자. <laughs> 안녕, 안녕했어, 우리 설이. 가자, 가자. 어이구, 잘했어, 우리 설이. 아이고, 착해.